그래서 돌아온 거 아니야 이렐리아야! 너무 멋있어! 아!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안 되나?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이게 뭐야, 슈아. 와. 엥?
다시 다, 다 찍고 랭크를 더 이상 안 할 것 같은 예감이 들긴 해. 뭐야? 이거 와줄 수 있나? 카타야?
어, 쉣! 이거 바로 사과. 도망가줘, 쓰레쉬야, 도망가줘. 안 돼. 어, 다행이다.
어, 저만까지 걸고 자기가 들길래 시급했네. 상체 박살내버림, 개박살내버림.
어, 근데 아니, 랜턴에 끌려가는 거를 그랩으로 끌었는데 어떡하라는 거야? <laughs>
와우! 응, 안 돼.
아싸, 우리 팀이 다 해준다. 이득? 좀 이따, 좀 이따.
이거 쳐! 쳐줘! 여기! 나 이거 먹고 싶어! 카직스 bottom.
미운 카직스. <clears throat>
아, 블루를 먹고 왔었어야 되는데.
Six and a half hours later.
어?
공포다, 이 녀석들아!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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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, 고립딜 터졌는데? 고립딜 왜 터졌지?
이게 고립이 갑자기 혼자서 터지네.
아, 아니, 이게 왜 고립딜이 터지죠? 아니.
아, 이게, 아, 아, 알았다. 둘 다 솔로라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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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 맞았어요.
<laughs> 둘 다 현 솔로라서. 아, 근데 진짜 울둥이랑 게임하니까 완전 이겨버린 것 같은데, 이거?
아! 야!
시너지가 잘 맞으니 다음 대회 때는 같은 팀으로. <laughs>
아, 아! 호호!
어, 깜짝이야.
피해 면역. 음, 기절 씹어. 살았다. 야무지다.
나이또 본캐 이기니까 너무 좋아.
그거 다이아 이 아닌가요, 그죠? 부럽네요. 저랑 티어 좀 바꿔주세요.
<laughs> 하하하.
이제 끝났지 뭐. <laughs>
아, 이거 진짜, 이씨! 아니, 전 겁이 너무 없는 거 아닌가? 우리 팀워가 겁이 없는 거였나? 아! 물어!
하... 살아봐, 카직스야. 어? 카직스야 살아봐. <laughs>
음, 난 다 따라가. 난 다 따라가.
나이스.
어디, 어.
아니 Q 개 잘한다. Q 제일 개 잘함 레알. <laughs> 어, 이거는 아닌데 이건 쓰레쉬 이건 실수했다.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쓰레쉬. 어?
내가 맞아줄게, 그래! 어.
잘 가다오. 아. 에잇. <laughs> 지지.
아, 좋다. 계속 달립시다. 저 뛰는 중.
오케이. 어, 아이고 아쉽다. 그건 잡죠? 아. 아니 이거 잡아줘 이 자식아. 뭐야 이거. 아, 탈진 안 쓴 거 그건 aging curve요. 실수가 아니에요. 못한 거예요 그거는.
아, 씨, 존나, 아, 아이.
제가 정화는 잘 쓰는데 사실 탈진을 잘 못 써요. 서포트하는 거 아니면.
편하게 미세요.
넹, 감사합니다. 타워골드 너무 맛있어. 이 웨이브가 타버린다고? 어우 쬐.
아니, 노티라. 정신 나갔니?
어? 그 웨이브가 하나도 없음. 이제 옴.
이제 오잖아.
어? 아, 그라가스 잘, 끌- 잘했는데. 아, 아이오디아가 너무 못 불렀다. 음, 너라면 안 올릴 것 같다고 생각했어.
어, 씨.
어우, 쉣. 아. 어, 쉣. 나 뒤지네.
나이스. 와, 진짜 나 뒤에서 개 열심히 살려내. 개 빌어먹을. 아, 막아준 다음에 그라가스야. 이거, 이거 원래 반응할 수 있잖아. 아, 그거 예상을 해야지.
난 너 죽인다.
와, 워윅 개멋있어.
오, 오, 씨.
오. 우우우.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어? 어? 나이스! 바로 이거지.
음, 난 당당하게, 난 당당하게 욕먹어.
바로 이거고. 야, 야랑마. 어떤? 이 자신감.
어, 잠깐, 창인데? 내가 물었어, 내가 물었어. 어우, 어우, 도망가. 오, 씨.
아, 이거 에반데 이러면.
진짜 에반데?
어, 근데 물론, 아, 그래도 키 하나 잡았네. 다행이다. 어? 이러면 게이드. 아, 됐다, 됐다. 어우, 야, 다행이다. 트롤 될 뻔했네, 우리. 어? 트롤인데요, 이러면? 도망쳐. 도, 어? 어? 트롤이 아님, 이러면. 워윅이 살아난다면 이거 정말. 어우, 쉣!
피업하고,
어? 이거 워윅이, 이거 워윅.
피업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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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업하고.
어, 예?
넌 뒤졌다.
워윅. 늑대, 늑대왕 보여줘! 아, 이거 괜히 홍하러 갔다가 내가 그냥 죽었네. 아, 이게 바로 워신.
죽어, 이 녀석아!
나이스!
죽어, 이 녀석아! 죽어!
강해져서 돌아오려 했더니 너무 강해져서 돌아온 거 아니야? 이렐리아야! 너무 멋있어! 아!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안 되나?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이거 뭐야, 슈가. 와.
어우, 씨.
일 킬 먹었어. 실화야, 근데? 어우, 너무 스트레스 받을 뻔했다. 아, 근데 채팅 때문에 이해가 안 감. 너무 싫음.
와, 원투에 갔다. 그것도 다섯 게임 다 사용 묶고 이겼다. 와.
아, 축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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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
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?